자, 볼터치 같은 경우에도 언니들 얼굴이 여기 턱이 기신 분들 있죠. 턱이 길어버리면은 언니들 이 시선을 갖다가 이렇게 원래 볼터치가 이렇게 주는 때도 있고 이렇게 주는 때도 있고 이렇게 줄 때도 있고 이렇게 줄 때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얼굴형에 따라서 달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달걀형이잖아요. 저는 요렇게 코 끝으로 줘야 돼요. 코끝으로. 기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가로로 주시는 게 좋고요. 울긋불긋 하신 분들 있죠. 아니면 사각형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쉐딩이랑 이 볼터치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3자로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얼굴형이 이렇게 길어버리는데 오히려 이거를 갖다가 볼터치를 아래로 줘버리잖아요. 그럼 얼굴형이 더 길어 보여요. 우리 언니들 조각 한번 깎아봅시다. 아, 자, 열심히 깎여라. 자, 턱주가리. 자, 턱이 없어지는 마법을 보여드릴게요, 언니들. 자, 깎아 깎아. 이 정도면 <laughs> 분장 수준 아니냐고. <laughs> 그럼요. 턱도 이게 이제 말년을 상징하고 턱이 그 말년 재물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깎는 건 안 좋습니다. 윤곽수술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딱 닫았을 때 여기 머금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여기 뒤편 말고 여기 앞편. 여기 불, 여기 꽉 물었을 때 여기 나온 여기, 요 볼, 여기가 재물인데 요것들은 많이 안 깎는 게 좋습니다. 웃지 마세요, 웃지 마세요. 에? 두끼시 짐지 잡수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본을 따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입힌 거거든요. 평상시보다는 좀 많은 그런 기운을 받을 수 있겠다.